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우리 막내 동생과 버섯 산행을 했어요. 그래서 참 좋은 그 꽃송이 버섯을 따는데요. 어떻게 하지는 모르겠고 동생하고 이렇게 예, 삼겹살을 이렇게 한번 구워서 먹어보려고 합니다. 이렇게 동생과 이렇게 예, 많은 준비를 했는데요. 어, 텃밭에 이렇게 상추도 따왔고요. 아, 여기는 작은 그 원두막입니다. 원두막. 원두막에서 동생과 이렇게 한번 함께 해보려고 합니다. 그러면 아, 재밌게 한번 봐 주십시오. 그러면 아우야, 일로 와. 꽃송이 이거 좀 챙겨갖고 하고. 야, 우리 동생 인사하세요.
잘 옵니다. 아이고,
<laughs> 풍 달고 우리 동생입니다. 막내. 뭐 아이스크림을 그리 좋아하나?
날이 더워요, 날이.
나는 아무리 댕기도 안 덥던데 버섯을 많이 먹어서 그러나. 같이 그냥 아우야, 그냥 우리 그냥 이렇게 그냥 정답게 이렇게 한번 먹어보자. 응? 언제 우리가 이렇게 한번 먹어보겠냐? 안 그래요?
그래요?
음. 남들은 사서 먹으려고 그러는데 우리는 자연에서 이렇게 오늘 쉽게 얻었잖아. 그래서 또 좋은 사람들과 이렇게 함께 이렇게 하는 것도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네. 야, 상추 농사는 뭐 그리 잘 지났나?
아우, 먹방이에요, 먹방.
그러면 이거 한 뭉태기 한번 뜯도록 하겠습니다. 한 뭉태기. 아, 크도 너무 크네요, 이게. 이 보면 여기가 줄기예요, 줄기. 여기 어, 줄기인데요. 이렇게 해도 요거 하나만 해도 동생하고 실컷 뭐 상추처럼 그렇, 그렇습니다. 이렇게 뭐 대충 뜯어 가지고 이렇게 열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이렇게 뭐 칼로 쓸 필요 없어요. 요렇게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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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렇게 이렇게 요렇게. 어이, 뭐 보들보들하고 좋네요.
아우, 윤기가 바들바들하네.
음, 와, 향이,
아유, 직접 한번 먹어보세요. 생걸로.
와, 끝내주네.
이야, 끝내줘, 끝내줘. 이거, 이거, 와, 이거, 요거, 이
요거이 어떤 맛입니까?
<laughs> 살짝 익혀갖고 한번 먹어볼까? 익혀가지고, 익혀가지고, 살짝 그냥 샤브샤브. 한번 막장에다가,
아유, 들어서 먹어야지, 막장.
막장 들어도 있는데. 와, 이거 뭐, 말로 표현을 못 하겠습니다. 와, 끝내줍니다, 끝내줘. 동생 앉아, 이거 이제, 이거는 이제, 이거 보여주고, 앉아, 앉아.
요새 유행하는 단어 하나 쓸까?
뭘까요?
왜?
하지 마세요. 괜히 그거 했다가 낭패 봅니다. <laughs> 아우야.
요즘 유행하는
뭐 정력 이런 걸 하려고 그러지 또.
<laughs>
그러면 <laughs> 내 형한테도 빠따 맞을 일이 있나? <laughs>
요즘 유행하는 단어가 있는데.
뭐
<laughs> 아, 근데 좀 말하기가 좀 그렇네.
하지 마. 그러고 괜히.
아니, 뭐 이상한 말은 아닌데.
아야, 먹었다. 저녁도 이제 다가오고 그러는데, 응? 야, 요거는 반절은 부산에 사는 동생한테 좀 보내주면 좋겠다, 야. 이, 이만큼 나, 이만큼 남았어요, 또. 아, 진짜 너무 커요, 이게. 한 일 킬로그램 정도 나, 나가는 그, 그 정도 크기였습니다. 좀 더 예뻤다.
팍팍 넣어, 팍팍.
음.
아이고, 이거 뭐 언제 먹어볼 거라, 이거를.
그래요. 에이, 콩나물 따듯이 확 씨, 따버려, 이걸. 자.
훑어버려.
<laughs>
확 훑어.
훌트를 한 게 그거 생각난다. 그 배말 훌트라는 거.
밑자발이.
<laughs> 아니, 그 옛날에 그 재활이 형님이, 아, 그 형님은 맨날 배 먹으면 훌트래.
밑자발이.
어. 그, 그래갖고 알을 훑으면 나온대, 알이. 그러면 꾸먹었대. 근데 우리는 그런 짓을 못 했잖아. 자, 먹자. 익었어, 익었어, 익었어. 자, 이거, 이거, 이게 나와야 되는데, 이게.
못 먹어봐.
음. 자, 상추에다가 한번 싸먹어 보세.
방금 텃밭에서 싱싱한 이렇게 상추를 예, 따왔습니다. 난 원두막입니다. 원두막. 이 시골에는 원두막이 아, 필수적으로 있으면 좋습니다. 동생, 아우야, 자, 레시피 이거 하나 한잔 해라. 레시피. 이리 와. 자, 야, 하드만 먹지 말고.
아니 먹고 먹어야 먹어야 먹지. 이거 좀 돈 주고 사 돈 주고 산 건데.
다 익었다니까. 바보가 잘 익었다. 그러면 저는 음, 곡차를 한잔 하겠습니다. 곡차. 내일은 이제 더덕 산행을 한번 가볼까 생각하는데, 아, 왜 어떻게 생각하나? 더덕 산산 산행을 한번 가볼까? 아, 이 버섯에도 물이 나오네. 이거 어떤 물인가 이거?
그거? 음. 정력에 좋은 물이지.
이 꽃송이 버섯은 또
항암에 좋다는 거야.
탁월한 그 효과가 좋다고 그러네. 항암 효과도 있고 또 특히 이거 여성분들 그 우울증 있는 분들한테 좋다고 그러네. 이 최근에 발표됐다고 그러네 이게. 아이고. 음. 이 꽃송이 버섯하고 이렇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끝내주네요. 향이 참 말로 표현을 못하겠습니다. 그 자연의 삶이 이런 게 이제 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? 음.
와, 렙타일맘, 이게 꽃송이 버섯이라고 그런 거예요. 박가현 사장님, 꽃송이버섯 이렇게 큰 것도 안 그래. 처음 봤으면 처음 거, 처음 봤어, 처음 봤어. 물론 다른 사람도 있겠지만 지금까지는 제가 처음입니다. 동생하고 같이 가가지고. 상추도 양상추인데요. 얼마나 맛있는지 몰라요. 꺼야 될 것 같은데?
아우, 맛이 기가 막히네.
아, 근데 생각나는 사람이 많은데 이렇게 딱 생각하면 또 생각나는 사람이
오기, 오기, 오기티비.
오기티비님. 아, 그분 또 일하면 또 엄청 좋아할 텐데. <laughs>
아, 저, 조다육 아버님도 좋아할 건데.
음. 너도 생각나는 사람 많잖아, 이야기해.
응? 홀블랙 형님은 전화했더니 전화도 안 받고. 아니,
정말 유튜브를 하다 보면 참 좋은 사람이 진짜 너무 많더라.
아니, 홀블랙 형님 또 어디 풀 뽑고 있는 것 같다.
전화 다시 해봐. 응?
아, 두 번 했는데, 안- 세 번 했는데 안 받더라고.
아, 그래도 이거 버섯 이게 샤브샤브 해갖고 같이 먹어야지. 언제나 이렇게 있는 건 아닌데 좋은 거 있으면 나눠 먹는 것이다.
어디서 풀 뽑고 있는 거지.
전화기를 잡는 치 뭐 놔두고 갔거나 하면 뭔 수가 있겠지.
그러니까.
음. 조회수는 많이 올라갔나?
응?
홀블랙 조회수는 많이 올라갔어요?
아, 요즘 유튜브 쉬고 있어.
아. 레시피 한잔 하실까요? 아, 바구야, 커피 한잔 마셔.
요즘 산에 가면 버섯, 그 뭐냐면 제철 버섯이 많이 나온다고 그래. 한번 언제 한번 가보자고.
아, 화장실 갈게요.
음, 갔다 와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해서요. 요거 한, 한 번만 먹는 모습만 보여드릴게요. 요렇게요. 요렇게요. 요렇게 쌌습니다. 엄청 괜찮아요. 이렇게요. 이렇게. 오늘 비가 왔는데요. 이 작은 원두막에서 이렇게 해보니까요. 운치도 있고, 또 생동감도 있고, 또 누군가가 이렇게 그리워지고, 친구가 그리워지고, 그런 것 같습니다. 항상 이렇게 좋은 걸 보면 누군가가 이렇게 가끔 이렇게 생각나요. 시골에는 그래요. 젊은 사람이 별로 없기 때문에 어, 이렇게 마음 편하게 이렇게 대화할 사람이 없답니다. 그래서 그런 점 좀 아쉬운 건 있고요. 그런 것만 좀 이렇게 된다면 시골도 도시 못지않게 참, 음, 좋은 어떤 그런 모습인데요. 바로 끝내려고 하니까요. 좀 뭔가 이렇게 좀 아쉬움이 좀 남아서 한 쌈만 더 하겠습니다. 이거는 구독님께 드리겠습니다. 드십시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